원래 그렇게
왔습니다.
왔어, 왔어?
어디냐고 좀, 네.
자, 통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근데 얘 왜 이래?
씻은 거냐고 좀 물어봐 주세요.
네.
죄송한데 저기 얼굴 말고 이렇게 전체적인 패션을 한번 비춰줄 수 있나요? 아유. <laughs>
빵 박물관 하는 거지, 빵 박물관.
예쁘네.
그대로 빵집 가봐요, 빨리 가봐요. 잘생겼다.
오, 들어갔어요.
들어왔다.
야, 빵집으로 들어갑니다.
오,
여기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러네.
벌써
여기 분위기 있어.
와, 저 먹을 수가 있네.
빵을 먹을 수가 있네.
그럼요.
야, 무슨 호텔,
그치, 멋있지.
아니, 나는 그냥 빵 박물관 같아 보여.
레스토랑.
네, 그래서 우리가 꼭 먹어야 될 빵이 슈크림 빵이랑 밤식 빵입니다.
네, 여기 슈크림빵을 찾았습니다.
와, 찾았다, 찾았다.
이야!
슈크림이다. 야, 저기 있다.
와, 옆에 것도 맛있겠다.
한 김에 그 빵집 전체적으로 잘 이렇게 취재 잘하고 빵 안전하게 사가지고 잘 돌아오세요.
뭐 당연한 얘기를 왜 다시 해요?
그 후배들 못 믿어요? 왜 그래요, 정말? 예, 고맙습니다. 빨리 이따 봬요, 예.
예?
근데 첫 번째 분이 이러면은 가만있어. 우리가 오는 시간이
커피라도 하나씩 한 잔씩 마실래요?
어? 그러자. 그냥 음료수는 하나씩 먹어도 되나?
커피 정도?
아, 이게 있구나.
왜? 감칠맛이 있어요?
아, 아침에 에스프레소 한 잔 하겠습니다.
<laughs> 난 아침이니까 오렌지 주스.
저는 쿨하게 주식 먹겠습니다. 제가 저기 주식 흉내를 많이 내니까.
주시 흉내는 뭐예요?
주여 선생님, 주씨.
주씨?
선생님한테 주씨라고 얘기하냐?
주연 선생님한테 주씨라 그런 거예요?
야, 정말.
주씨?
제가 옛날에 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개그가 나온 거예요.
맨날 했던 건 뭔데요?
후레쉬가 와요, 안 나? 누구 거야? 그럼 내가 나와서 주시 후레쉬, 주시 후레쉬 뭐 이런 거 하는 거야. 주시 장도리, 주시 망치, 다 주시 거. 좋은 장비를 만나면 논아주고 싶어요. 장비라면 역시 주시 거. 내 장비야 이 자식들 해가지고 주시 후레쉬를 많이 쳐서 그래요.
아,
그러니까 문세윤 씨의 코미디는 그러니까는 <laughs> 저파에게 주연 선생님 이거 몇 개로 전철돼 있는 인생 아닙니까 정말?
나 선생님이랑 친해 이런 얘기를 하지 마. 어? 그 몇 개란 거 있습니까 본인은?
자, 먹죠 하나씩.
예,
그래.
자,
하나씩 뭐 뷔페식으로 좀 골라올까요 그러면?
그럴까요?
조식 느낌으로.
커피는
어떻게 에스프레소에 누가 설탕을 넣어?
아니요, 이렇게 먹더라고요.
어?
응.
아니 약간 신입급일 때잖아요.
설탕을 올리는 게 아니고,
저는 막내 때였어요.
네, 여기는 아마추어 첫.
봐봐, 이거를 이 구석으로 구석, 나도 이렇게 젓지 않는 게 중요해.
아, 사이드에 딱.
아, 다도래 다도. 오케이.
빨간 맛 그랬다.
오, 형 좋다 이거.
자, 먹어봅시다.
아유, 더럽겠어. 아유.
근데 다 먹고 마지막에 그냥 이제 완전 여기까지 간질간질할 정도로 달어 이거.
잔도 이게 지금 뭡니까 이게 저한테.
엄청 쓴 건데.
아이고.
이거 사람들이 놀려서 안 먹었거든. 이거 너무 조그만.
두 분이 들고 있으니까 진짜 작네요.
이거 반지 꼈냐 그래가지고.
소꿉놀이 하는 것 같다.
네.
아이 좋잖아.
전화, 전화.
그래도 시큼시큼한 게.
이 몸이 죽고 죽는 몇 번 고쳐주고 넉지라도 있고 없고.
이럴라고 먹은 거야. 이럴라고 개그하려고. 니 나왔어 이제 나왔어 이거 엑기스 한 입 먹어봐.
기분 좋아졌나 봐.
시럽이 딱 됐네.
이렇게 먹으니까 써서 막 한참 저가다가 갑자기 이제 싹 담궈놓으니까 여기 침이 확 나오는 거야, 여기가.
정말 감칠맛이네.
맛있어. 쓴데 단 거야. 이게 참 신기하지.
쓴다 아니야, 쓴다?
진짜 달어.